오늘은 경매를 못 가고요. 샤브샤브가 샤브샤브랑 회 해갖고 십삼 킬로그램가 있는데 열두 시까지 좀 끝내야 돼서 경매 못 가고 아까 새벽부터 계속 썰고 있습니다. 요게 칼집기가 나왔다는데 이제 요거 손을 쳐주는 거죠. 이렇게 전부. 요즘은 좀 횟집들 다 그걸 쓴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고민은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힘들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껍질 벗기고 손 치는 건 칼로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힘들어지고 좀 물량이 좀 많아지면 저도 손 치는 기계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